네, 안녕하세요. 은훈입니다. 오늘은 이제 화요일이고요. 와, 갑자기 겨울이 됐어요. 겨울이. 날씨가 엄청 추워졌네요. <laughs> 오늘 좀 누출했어요. 좀 누출해가지고, 여기 종로 와가지고, 좀 늦게 오다 보니까 콜들이 그래도 좀 보이니까, 좀 별로 대기 안 하고, 오래 대기 안 하고 콜 잡고 지금 출발지 가고 있고요. 네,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서초동 가는 프리미엄 콜 잡았습니다. 서초동 가서 이어갈게요. 서초동 왔습니다. 서초동. 저 지금 여기에 있고요. 교대역이 가까워요. 그래서 일단 교대역이 가까우니까 교대역 인근에서 여기 먹자 있죠, 이쪽에. 네, 여기서 조금 대기하다가 지금 콜들 좀 울리고 있는데, 네, 여기 이제 교대역 먹자에서 대기하다가 안 뜬다 싶으면은 버스 타고 여기 뭐 역삼역 쪽, 여기 테헤란로 쪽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. 시간이 지금 10시가 거의 다 됐죠. 9시 57분인데, 제가 일부러 막 교대에서 막 대기를 하고 잘 그러지는 않는데, 지금 뭐 시간대도 괜찮고, 신림동, 시간대도 괜찮고 해서 콜이 뜰 것 같아요. 네. 교대 먹자에서 대기하는데 역시 이제 피크 시간이다 보니까 그래도 콜들이 좀 보이더라고요. 카카오 콜도 몇 개 떴는데 목동 가는 게 한 2개 정도 떴어요. 목동 출발지 좀 거리가 있었고, 좀 프리콜이나 맞춤콜을 좀 타고 싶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대기 좀 하다가 지금 콜 잡았습니다. 네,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이거 하계동 가는 콜이 맞춤콜로 들어왔어요. <laughs> 처음에 더 낮은 가격으로 딱 떴는데 깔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올라가는 콜이니까 앉아봐야지 했는데 맞춤콜로 들어와서 잡았습니다. 하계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이제 하계동 왔는데요. 경유가 있었어요. 자양동 쪽 경유 해가지고 경유 있음 찍어가지고 55,000원짜리 콜이 됐습니다. 시간은 엄청 오래 걸렸어요. <laughs> 자양동 찍고 이제 군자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동부 타고 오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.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는 여기 지금 이제 하계역 쪽에 있어요. 하계동. 완전 하계역 옆에 있는 착지여가지고, 근데 또 여기 주차 자리가 별로 없잖아요. 근데 그 되게 좁은 자리, 그것도 일렬 주차해야 되는, 되게 좁은 자리가 있어가지고 <laughs> 좀 비벼서 넘느라고, 시간이 좀 더 걸렸어요. 일단 여기 지금 하계동인데 어디로 이동해서 대기를 해볼지, 이따 보시죠. 네, 여러분, 콜 없어서 올라오면서 콜 봤는데 없어서 동네까지 넘어왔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두 콜 타고 복귀할게요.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